프로토스네 프로토스.
아이고.
잠깐만. 하나, 둘, 셋, 넷. 지금 정확히 우리 8명이 있거든요. 그 멤버 나왔거든요. 그럼 입으로다가 오늘 좀 기쁜 날이니까 다들 메모장 피세요.
네.
카트라이더 펀딩 해주실 분 있으신가요? 라고 적으세요.
저도 껴주시나요?
아, 근데 다뿌는 그래 같이 하자.
<laughs> 그 말씀.
아니 총장님, 아니 아니 근데 제가
다뿌가 서운하게.
아니, 그게 아니라 난 이거지.
제가 비록 물어봤지만 아 다뿌도 당연히 같이 해도 이럴 줄 알고 물어봤지 그렇게.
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이게 이거지. 연습을 해야 됐는데 나랑 아니 그래 오늘은 같이 놀자 이거였지.
말투 개웃기.
안돼 엄청 오래 하진 않으니까 하고서 새벽에 알려주세요.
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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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예.
그리고 카트 할 때 저번에 느꼈는데 국룰이 다 말 까는 거.
야 태규야.
이거는 대학 이씨발.
야 태규야.
아 태규 우리 팀 아니네.
아직 시작 안 했어 이년들아.
야 근데 아 얘들아.
이거 어떻게 들어가는 거였더라?
야 태규 들어오려면 지금 한 세월일 것 같은데 이거?
야 one day two day도 아니고 그냥 냅둬.
야 잠깐만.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? 까먹었어.
아니 태규야 유찬이한테 들어오는 법 알려달라 그래.
아가리에 돼지야.
태규 까칠해.
나 지금 들어가는 중.
왜 이렇게 늦게 들어오는 거야?
태규 정수리처럼 까칠해.
암호가 뭐였죠?
갑시다. 야 6,000개나 조심해라.
아이템 못 먹었다.
이야.
어,
우리 청닥이 청닥이.
늙다리 잘한다. 늙다리.
아, 늘다. 미사일.
아, 바나나 어떤 색? 아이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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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 미사일 또 조준 안 됐다. 미사일. 나이스 이거지. 탱순이 일단 보내버리고.
탱순아 천천히 가봐.
아 모기. 나이스 봉순아 나 뒤에 있어. 달려 그냥.
했다.
이거지.
빨리.
1등으로 달리기.
오케이, 1등 미사일 좋았다.
미사일.
오.
어?
또 미사일. 바로 역전해버리죠. 바로 역전해버리죠.
아 전사야? 쉴드. 나 쉴드 써줬는데?
야 뭐야?
아니 내 쉴드.
뭐야? 왜?
알 것 같아.
아니
근데 제가 진짜 카트 거의 10번밖에 안 해봤어요.
아니 또봉순 one two.
야 김윤은 왜 아무 말도 안 해? 나 이번 판 존나 잘했는데.
어머해줘야 돼.
아, 나 뭐하냐?
야 아이템 잘 봐라.
왜 그래?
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.
누가 내
뭐하냐? 다 멈춰, 다 멈춰, 나 멈춰.
이거지.
나 멈춰라.
야 1등으로 달리는 중 1등으로 달리는 중 보고 잘해라.
나
아 쉴드.
미리 해. 자폭을 쓰는 거면.
아 웃어 웃어. 야 아이템 먹는 왜 쳐? 다시 1등에 버리기.
와 미치겠네. 옆에 보고 깜짝 놀랐네.
1등 날려버리기.
가자. 내가 막을게. 내가.
야 어머니 봉수라 나만 믿고 따라와. 가지야 1등 가지야. 바나나 밟지 마.
템 못 쓰게 해버리기.
상관없어.
야, 뒤에 3명 내가 마크한다.
우주선 바로 쉴드 써버리기.
일단 콩닥.
제발.
쉴드 나이스! 이거지.
자, 2대2죠, 2대2.
천사는 다 같이 방어.
자, 간다.
아이고, 봉순이 왜 이렇게 웃기냐? 하나씩 알려주는 거.
1등한테.
몽골 뱃살찌개 뱃살 잘라버려.
아, 이 미사일 아껴놓거라. 잘못했다.
김홍준 독주해 버리기.
몽골 나이스 미사일 써버리기.
왼쪽으로 빠져.
질 수가 없어. 쉴드 써버리기. 어림도 없죠. 어림도 없죠. 나.
이거 실력 맵이다.
이 어깨를 이거 사차니까 찐텐
놓치지 않아.
보라 목소리가 1도 안 들려. 큰일 났네.
근데 태규 생각보다 잘한다잉.
나 축하자 했어.
살짝 뒤로 가서.
야야 비켜 미니공주.
바로 주행으로 그냥 다 제껴줄게 내가.
두 개야,
야, 이 맵 왜 이렇게 어렵냐?
아 나이스 천사.
야, 탱순이 죽여, 탱순이 죽여.
태규야, 이거 나 쉴드 있다.
뭐야 이 사람들.
쉴드 있다. 태규야, 말해라.
멈췄어. 멈췄어. 잠깐만. 야 카트 멈췄어. 카트 게임.
아유 진짜 씨.
아니 카트가 왜 멈추는 거야 이 게임. 아니 나 반대로 왔어 멈춰가지고. 나가리네 진짜.
달려 달려.
아니
운장아 달려.
우리 봉순이
왜 이래?
봉순이 좋다.
아 끝났다. 씨.
에이 자폭. 자폭으로 그냥 먹어버리기.
나이스.
자, 그러면서 물풍선 한번 서다.
야, 자꾸 왜 저기 있어? 잠깐만.
봉순아 독주해라.
미사일 벌레.
일단 딜러, 딜러, 딜러. 딜러,
봉순 받았어?
아 미사일.
딜러,
야 잠깐 괜찮아 썼어.
나이스.
봉구 있어. 봉구 있어.
봉순아.
딜러.
쓰라고 그거 두 개 다. 야 봉구
딜러.
자폭으로 마루샤
공격 1등, 1등 공격.
1등 또 멍손 1등이야. 또 멍손.
마루사
또 멍손. 아 잠가버리기 아이템 못 써버리기.
너무 지옥이네.
번개 캐리하고 봤지?
맞지 맞지.
아 저기 팀 너무 세.
스타 못해도 카트만 잘하면 되지.
아, 탱순아, 우리 둘이 해야 된다니까. 마태 가면 안 돼.
알았어. 이거 지금 써도 돼?
응, 안 돼.
안 돼.
아니, 잠깐 뭐해 도대체 어떻게 떴는데 반대로 달렸니?
내가 1등이야, 불안하게.
이것만 막을 수 있구나.
야 왜 네가 1등이냐?
와, 이걸 못 먹어?
날파리 날파리 몽군이 빠위. 날파리 떠날려 떠날려 아노.
뭐야 이거.
야, 1등 딜 조금만 넣어봐. 1등 딜.
뭐야?
야 이거 2대1이다. 아 잠깐만 2대 2대1.
야 잠깐만. 저거 잘 봐야 돼.
아.
나 우주선 부숴준다.
우주선 안
맞아. 나 렉 걸렸다.
1등으로 바로 달려버리기. 아, 나이스. 아,
자, 나락 보냈고.
왜?
야,
자폭 쓴다.
자폭 쓴다.
자폭!
우리 뒤에 있다.
아니 여기서 쓰면 어떡해?
아, 왜 밀어? 잘못 눌렀잖아.
몇 번 받는 거야?
야, 내 자폭탄 어떤데?
아니 근데 이렇게 못 따라와?
아, 나 봉순이 개잘하네.
너무 심한데?
아, 제가 너무 잘한다니까. 모바일이야.
창에 개혁 운수 두면서 그거 하네.
내가 캐리한단 마인드로 한다.
아이고.
쫓아가 버리기 우주.
아유.
봉순아 가. 너가 가.
우주선은 1등한테밖에 안 되나?
내가 탱순이를 막을게. 나와 이 탱순아.
어, 이거 나 맞아 이거나.
1등한테 날려버릴 거야.
괜찮아.
쉴드
3렙에서 뒤집으면 된다.
살짝 막아버리기. 살짝.
아 세리야 일단 달려봐.
조졌다. 와.
아니 안돼. 아, 이게
죽여 죽여.
천사 쓰는 게 좋을 거야. 1등 날려버린다. 1등 날려버린다.
야 공격 아이템 없어. 공격 아이템 공격 아이템 공격 아이템.
어 제발. 아 탱순이.
아이템 아이템 개 같은 거.
안돼 안돼. 따라잡아 세리야.
탱순아 제발. 부탁할게. 봉순아 제발 부탁할게.
좋았다.
아니 저거 다 아이템 써.
아,
아, 씨발 왜 아이템이 안 나와?
어, 나 물풍선에.
응, 나락 보냈어. 나락 보냈어. 몸싸움으로 초반 몸싸움 지렸다.
나락.
탱순아 좋았다. 몸싸움 좋았다.
어, 자석.
아이씨 내가 일단 보슬 보냈다.
그만돼. 그래, 좋아, 운장이 잘했죠.
나와 더 나쁘.
이 좀만 넣어줘.
간다. 아, 미사일.
성적 잡아.
마루샤.
야, 주행으로
공격 성공. 날려 날려.
야 나 천사.
게임이 이상해.
보냈어 보냈어 나락 보냈어.
오케이.
지금 몇 대 몇이야 얘들아?
2대 2요.
2대2야?
왜 거기서 같이 죽는 거야?
그쪽으로 따라오라는데.
오케이.
뭐야? 왜 느려져?
야, 빨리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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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나락 좋았고. 어.
자폭! 나이스 자폭 지려버렸. 자폭 어떤데?
아니 이거 따규가 진짜 잘했다 방금. 인정?
인정.
인정.
이거 경기 흐름을 그냥 가져왔어. 와 이거
맞지? 3명 자폭해버렸지.
이 몽군이만 좀만 힘내주면 우리 이긴다.
오케이.
나 파이팅 할게.
그래.
어, 파이팅.
나 날개 있다. 다 부숴 다 부숴 다 부숴.
몽군카.
응 막았어.
물.
맞습니다. 아니
나와.
아,
아, 달리기만 하는
아, 이거 쓰기가 너무 애매하네.
넣은 줄 알았는데 방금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우주선 우주선.
좀 앞으로 가야 뭘 하는데.
할 수 있어 우리.
할 수 있어.
공격해 공격해. 우리 공격해야 돼.
세리야 가야 돼.
야, 그
아니 안 어려워 안 어려워 안 어려워.
아, 나 아이템.
어, 이거 뭐야?
와,
세리야! 야, 마지막 장식은 너가 하는구나, 세리야.
이게 젊은 피. 와. 악마 왜 안 썼어, 태규야?
너나 잘해 이 늙은이 새끼야.
자, 이럴 때 갑니다.
감사합니다.